어, 오늘은 갤럭시 어, 에이 이십삼을 이제 개봉기 해봐, 해봐야겠네요. 어, 일단 뜯었어요. 어, 이렇게 일단 뜯었고, 음, 삼성이죠. 삼성 로고가 있고, 그 다음에 음, 이제 갤럭시 이렇게 핀 있고, 음, 배터리 있고, 뭐 저렴한 거니까 이제 별거 없어요. 어, 그래서 잘 안 뜯어져요. 음, 음. 유에스비 C 타입이고, 그 다음에 이것도 새 거죠. 그리고 이거 어? 여기 찢어지네. <laughs> 어, 뭐 이렇게 설명서 간단하게 있죠. 음, 이렇게 됐고, 이렇게 음. 구멍이 다섯 개가 있어요. 어, 그래서 이제 여긴 불 나온 거고, 그쵸. 깨끗하죠. 이제 켜볼게요. 음. 어, 스펙에 대해서는 이제 검색해 보시면 되겠죠. 제가 이제 링크에 남겨 놓을 테고, 이게 이제 엘티이 버전 중에서는 그래도 가장 괜찮은 거라고 하네요, 지금. 음. 이제 엘티이 버전이 거의 안 나오잖아요. 그래서 지금 이제 가장 이제 고를 수 있는 어, 것 중에 괜찮은 것 중에 속하죠. 음, 환영합니다. 이렇게 넘어가면 되겠죠. 어, 이제 뭐 건너뛰는 건 다 건너뛰었어요. 음, 이렇게 예쁘죠? 뭐 중요한 게 뭘까요? 어, 중요한 게 카메라죠. 카메라 기능 과연 어느, 어느 정도 나올까요? 이렇게 안 나와. 어, 됐다. 음, 이렇게 약간 느려요. 어, 오히려 제 거보다 오히려 더 늦네요. 풀. 음.
약간 이제, 음, 이게 이렇게 가는 게 약간 이렇게, 어, 뭐랄까? 퍼포먼스라고 해야 되나? 음, 아쉽게 이제 제 지금 녹화하는 폰하고 비교해 한다면 그것보다는 좀 더 이제 성능이 약간 떨어지는 느낌이에요. 오히려 이렇게 가까이 찍었을 때, 어, 초점을 못, 맞, 못 맞추겠죠? 가까이 있는데도 좀 아쉽네요. 어, 약간 이제 기능 개선돼 있다고 하는데 요, 이, 이 이 센티미터 거리인데도 이제 그거를 못 맞추네요. 어, 그쵸? 그리고 한번 재생해 봐야죠. 지금 카메라 기능이 굉장히 중요해서 저가도, 음, 약간 울렁울렁 거리는 거는 있어도 그래도 화질은 나쁜 편은 아니네요. 어, 초점을 이제 근접에서는 잘 못 잡는 거 조금 이제 문제가 있고, 약간 이제 렌더링의 이제 그 한계, 그죠? 그런 게 있고 그런데 나머지는, 어, 사진도 한번 찍어 볼게요. 음, 사진은 빨리 찍히네요. 어, 다행히. 그래서 사진이 얼마로 나오는지 봅시다. 그래서 사진 정보, 상세 정보 이렇게 나오죠. 포케이 정도로 찍히는 것 같은데 잘 자세히, 자세히 모르겠어요. 어, 이렇게 하고 이제, 어, 저장 공간은 육십사죠. 어, 육십사 기가바이트. 그 다음에 메모리는 사죠. 사. 그 다음에 이제, 음, 배터리는 구십 퍼센트 있네요. 어, 이렇게. 그리고 이게 저렴한 폰이다 보니까, 어, 위에 있어요. 항상 계정이 위에 있어요. 어, 이, 이걸 아무리 얘기를 해도 안 고쳐주더라고요. 이렇게 개인정보 있는데, 그죠? 음, 좀 그래요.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다른 앱을 이제 자기가 설치를 안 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설치를 안 돼 있죠. 이 최소 앱만, 어, 설치돼 있어요. 이게 끝이에요. 음.
그래서 대충, 음, 조금 카메라가 약간 이렇게 떨어지는 건 있- 있어도 그 화질 면에서는 어 그러니까 속도는 떨어져요. 그러니까 씨피유가 안 좋은 것 같아요. 어. 그런데 이제 화질은 조금 어, 개선된 것 같고, 이제 용량도 약간 이제 개선된 것 같고, 그리고 엘티이 버전이니까 이게 마지막, 그쵸? 음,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일단 그립감은 이렇게 나쁘질 않아요. 나쁘질 않은데 요 디자인이 어, 예쁘질 않아요. 이렇게 좀 그 저거 같다고 할까? 그 필통 있잖아요. 필통. 그 싸구려 필통 같은 느낌. 음. 그리고 요것도 이제 안 예쁘죠? 안 예쁘고 딱딱하게 끊어지니까 면이 옆으로 이제 끊어지는 면이 별로예요. 그리고 이제 지문 인식도 없는 것 같은데 지문 인식 앞에로 하나? 음, 잠시. 아, 지문 인식은 있네요. 여기서 하겠죠? 요쪽. 어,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다. 여기 뒤로 이제 저는 뒤로만 원하는데 요즘 이렇게 하더라고요. 아니면 옆으로 하던지 어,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음, 뭐 이제 스펙 어, 이제 저거 볼 것은 이제 그거죠. 이제 보시면 되겠죠. 스펙을 알아서. 어, 어디 갔냐? 갤러리가 안 보여요. 아, 여기 있다. 아까 동영상 짜지 찍은 거 이제 그 스펙 보여주려고 예, 멈추질 않네요. 그래서 상세 정보. 음, 그냥 일반 일반 그 백구십, 음, 백팔십이죠. 어, 백, 천구백이십. 예, 그냥 일반 유튜브 그 사이즈죠. 어, 포케이 아니라는 소리죠. 요즘 포케이로 나오면 좋은데 포케이가 아니에요. 아무튼 그래서 저렴한 그 효도폰이죠. 효도폰으로 어, 괜찮은 것 같아요. 지금 이제 휴대폰 없으신 분들, 어, 막 사야 되는 분들, 좀 이제 디자인이 너무 이렇게 둔탁해서 별로인 건데 지금 선택권이 없으니까 그, 그러네요. 좀 디자인 좀, 좀 개선하면 좋겠어요. 그죠? 음, 이런 것도 그렇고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